누가 하느님의 분노를 격발시키는가? 또 너희는 다른 신들을 쫓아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도 말고, 손으로 만든 우상을 섬겨서 나의 분노를 격발시키지도 말아라. 그러면 나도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하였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육 절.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주님이시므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신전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또 하느님께서는 무슨 부족한 것이라도 있어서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이 먹은 어른이 칠일 갓난 작은 아이에게 삶의 자리에 관해 묻는 것을 주저치 아니한다면 그 사람은 생명의 길을 걸을 것이다. 첫째의 많은 자들이 꼴찌가 될 것이요 또 하나된 자가 될 것이니라. 도마복음 사 장 일 절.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분이시여, 당신의 존재가 우리 인간 모두를 평등하게 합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불평등과 편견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어린아이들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세상을 유희하는 마음을 배우게 하소서. 자본의 우상을 쫓아다니는 자들에게 분노를 격발하신다고 했는데 당신의 분노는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약자들과 가난한 이들을 손안에서 가지고 노는 듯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평등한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당신의 뜻을 받들어 자본의 우상 숭배자들이 만들어 놓은 불평등을 이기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